국내 증시 개장 상황 특징 업종 알아보겠습니다.
네, 전 에이제이 인베스트먼트 이재규 주식전략본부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지금 뭐, 뭐, 코스피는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정신 없습니다.
네.
아, <laughs> 지금 요즘 시장 우리 본부장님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 뭐 반도체가 오늘 같은 경우는 조정을 좀 받고 있죠.
음, 음.
아무래도 미증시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하락을 했고, 요 에이아이 쪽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엔비디아에 대한 투자 자금을 소프트뱅크 측에서 매도를 했다라는, 매각을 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도 이제 빅테크 기업들이라든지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코멘트가 나왔거든요.
네.
근데 이런 내용들이 사실 주가가 많이 오르지 않았었던 상황에서 나온다면 생각보다 영향력이 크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주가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좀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해외 기관에서 목표 주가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물론 앞으로 전망에 대한 기대감은 좋지만 주가가 단기적으로 고점이 나올 때 이렇게 목표 주가가 가-, 급격히 상향되는 경우도 가끔씩 있기 때문에 우리가 목표 주가를 무조건 믿을 것은 아니고 지금까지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올라왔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인지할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뭐 큰 틀에서 본다면 지금 환율 같은 경우가 안정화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새벽에 마감된 미증시 같은 경우는 나스닥에서 바이오 테크 이티에프, 테크 지수가 있습니다.
네.
이 테크 지수가 역사상 신고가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가 그동안은 어느 정도 소외됐었던 모습인데 오늘은 전반적으로 좀 자금이 들어오면서 반도체에서 반도체 외의 종목군들로 자금이 약간은 좀 퍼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최근 우리나라 시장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한 종목 수로 보면 그렇지가 못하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떻게 보면 상승하는 종목 숫자가 좀 많아질 수 있는 그런 시점으로 좀 들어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뭐 시장이 올라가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가 좀 더 매매하시기 편한 그런 시장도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음. 어, 어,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어, 매매하기 편한.
음.
어떤 쪽을 매매하면은 좀 편하게 <laughs> 연말을 보낼 수 있을까요?
예. 아, 예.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예.
일단 저는 메인 섹터는 여전히 반도체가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반도체. 네.
하지만 반도체가 지금 만약에 보유를 하신 입장에서 손실이 나고 있다면 최근에 매수를 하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계속해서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무리하게 매수하셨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반도체 같은 경우는 매수 단가가 높다라면, 높다고 한다면 어, 추가 매수라든지 추격 매수는 천천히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저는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쪽이 메인 섹터는 맞지만 굉장히 빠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을 좀 기다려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런 과정에서 반도체 쪽을 좀 담아두는 것은 저는 지금 현재 시점에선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하반기를 본다면 지금 최근 들어서 지난주부터 우리나라 시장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는 모습이 뭐냐면, 요 최고세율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최고세율을 이십오 퍼센트로 가닥을 잡, 잡히고 있다, 가닥이 잡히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에서 우리가 투자 아이디어를 확장을 해본다면 자사주 의무 소각까지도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다라고 한, 한다면 연말 같은 경우는 성장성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춘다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안정성을 가져갈 수 있는 배당주들, 금융이나 지주 쪽에 대한 관심이 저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반도체와 안정성을 어느 정도 담보할 수 있는 종목군들로 포트를 일부 구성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좀 변동성을 더 노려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도 저는 하반기에는 굉장히 매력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예. 어, 방금 지금 씨지 나왔네요. 증권사들 작년하고 금년하고 이, 이, 뭐 수익 엄청 지금 증권사 좋은데, 야, 한투 짝대기 늘어난 거 보세요.
네.
키움, 미래에셋 할 것 없이. 아니, 그리고 증, 예, 증권주가 또 좋기도 좋아요.
빨간색.
증권주 엄청 좋습니다.
이 우리 증권주가 주목받은 게 얼마만입니까?
<laughs> 예.
솔직한 얘기로.
그러게요. 우리가 이제 증권주들 같은 경우는 시장과 많이 연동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가 이번 상승 랠리 이전에 강한 상승 랠리가 나왔었던 게 언제냐면 저는 코로나 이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예, 예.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 증시가 굉장히 좋은 모습이 나왔는데 당시에는 증권주들이 많이 못 올랐습니다.
그랬죠. 예. 어, 맞아요.
그렇게, 그랬기 때문에 저도 당시에 왜 증권주가 못 오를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전부 뭐 이차 전지 한다고 무슨 아저씨 때문에.
예, 그죠.
예.
<laughs> 근데 이제 최근엔 이제 시장 자체에 대한 이런 제도적인 변화가 많이 수반이 되고 있기 때문에 증권사들이 수익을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brokerage 수익이라고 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그런 수수료 베이스의 매출이 많이 나오는 기업들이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이게 예전에도 뭐 증권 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거래대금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증권주들의 실적이 좋을 겁니다라는 이야기들은 과거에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구조적인 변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장에 대한 부동산에 대한 어느 정도의 규제를 하면서 대한민국 증시에 대한 육성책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증권사들이 구조적으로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최근에 주가 흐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음흠. 예.
다만 지금 이제 우리가 증권주들에 대해서 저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어떻게 보면 뭐 자사주 의무 소각이라든지 주주의 배, 추후에 배당 성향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 같은 경우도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배당 성향이 이십 퍼센트 내외라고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까지 늘어난다라고 한다면 그에 따라서도 증권주들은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들이 종목을 보유해서 보유를 해갈 만한 유인들이 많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매력적인데, 지금 이제 증권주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도 주의사항을 제가 하나 말씀드려보자면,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 지금 실적 굉장히 잘 나왔고요.
주의사항. 음.
이천이십육 년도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순이익이 증액되고 상향되고 있는 속도보다 주가가 올라오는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분석들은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주가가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순이익이 따라붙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은 있어요.
맞아요. 음.
하지만 요건 제가 주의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증권주가 하반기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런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 중에서는 매력적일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 최근에는 저는 보험주들도 많이 보고 있거든요.
음. 음. 보험 쪽.
<clears throat> 손해보험 쪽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렇게 실적이 좋지가 못한데 이게 이제 제도적인 변화가 있다라고 해요. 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실손보험이라든지 자동차 보험 쪽에 대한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도 같은 경우는 보험사 입장에서는 손해율이 낮아질 수 있는, 그러니까 수익성이 좋아질 수 있는 제도적인 개선들이 많이 붙어준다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업황에 대한 개선도 기대가 되고요. 안정적인 배당이라든지 뭐 주주환원에 대한 모멘텀들이 정책적으로 붙어준다라고 한다면 보험주들은 제가 느끼기에는 증권주나 은행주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많이 부각이 못됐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소-, 그래서 우리가 손해보험 쪽, 우리가 생명보험 쪽보다는 손해보험 쪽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대한 사업적인 메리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고 한다면 은행, 증권, 뭐 방금 전에 말씀드린 어, 보험이죠, 보험. 은행, 증권, 보험 전반적으로 매력적인데 상승 여력을 본다면 또 보험 쪽도 매력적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음.
네. 지금 앞서 반도체 쪽 이제 좀 담아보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그러면 반도체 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있고 제 주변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백만 원 가냐고 <laughs> 지금 질문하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어떻게 보세요? 바-, 소부장도 좀 말씀 주시고요.
네, 일단 어, 주가에 대한 주가 흐름은 저는 조금 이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영업이익이라든지 매출에 대해서 상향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그 부분대로 감안한다라고 하더라도 속도는 분명히 좀 빨랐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들 투자, 외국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 지금 매도를 계속해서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지금 매수를 많이 하고 계신 건데, 그렇다라고 해서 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엄청나게 무너질 것이다라는 관점은 아닙니다. 시간이 지나면 좀 올라가겠지만 저는 속도의 문제, 문제라기보다는 속도가 너무 빨랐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얼마 전에도 시장에 대한 부정적인 내용들, 뭐 에이아이 버블론이라든지 몇몇 가지 내용들이 나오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지난주였죠. 지난주 수요일 날 장중에 십 퍼센트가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매물이 매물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 조정의 속도 자체가 좀 가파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대해서 인지를 좀 하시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만약에 조선과 원전이 같이 밀리고 조선과 방산이 반도체와 같이 밀린다면 반도체가 더 매력적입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그 조선과 방산보다는 반도체가 먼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만 소부장 같은 경우 조금 얘기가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소부장 단에서도 최근에 신고가가 나오고 있는 기업들이 있는데 뭐 원익 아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어제도 신고가가 나왔거든요. 근데 우리가 가만 생각을 해보면 지금 반도체 소부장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투자를 해야지만 수혜를 받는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이야기가 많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 에이치비엠 쪽에 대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어쨌든 capa를 가져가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압도적으로 가지고, 가지고 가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의 디램이라든지 낸드 쪽에 대한 투자를 많이 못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가 범용 반도체라고 하고 있는 낸드라든지 디램 쪽에 대한 쇼티지가 나왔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어, 쇼티지가 나오고 있는 디램 쪽과 낸드 쪽에 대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투자를 못할 것이다라는 분석들이 있거든요.
네.
투자를 못한다라기보다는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굳이 투자를 하느냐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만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우리가 과거에 에이치비엠에 들어오기 전에 디램이라든지 낸드 쪽에서 삼성전자가 앞서갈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그 어, 규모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capa가 컸기 때문에 치킨 게임에서 삼성전자가 앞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디램과 낸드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누릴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벌어들이는 자금을 통해서 장비 투자가, 장비 투자라든지 시설 투자가 전 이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장비주들이나 부품주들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투자를 했을 때 그에 따른 수혜를 본격적으로 받을 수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소부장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어, 지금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만큼 못 올라온 기업들 중에서는 투자 아이디어를 좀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 유리기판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도 주가의 변동성이 잘 나오고요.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액침 냉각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도 변동성이 잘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렇게 더디게 움직였었던 엘지전자 같은 경우도 우리가 지금 액침 냉각 쪽에 대해서 수주를 받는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요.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에스케이엔무브라고 하는 회사를 통해서, 자회사를 통해서 액침 냉각 쪽에 대한 어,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지주사로서의 메리트도 있지만 전부 다 우리가 연결고리를 좀 만들어 본다면 유리기판이라든지 액침 냉각 쪽, 그동안 많이 부각되지 못했었던 반도체 뭐 소부장 같은 경우는 전 지금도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보신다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매력적일 수 있다라는 말씀 추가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음, 예.
와, 지금 우리 내일 수능도 수능이지만 내일 또 그리고 개장이 한 시간 늦춰지는 거죠.
예.
네, 늦춰집니다.
거기다 또 옵션 만기일 아닙니까?
그러게요.
네.
지, 지금 보니까 와, 대단합니다. 지금 코스피, 코스피 이백이 오백팔십이 점 오공육공 이러고 있는데 지금 옵션 쪽에서 미결제 약정 제일 많은 쪽을 보니까 콜 쪽은 육백이, 육백이 점 오공. 이게 지금 뭐냐 하면은 육백이 점 오공이면 이게 우리 코스피 지수로 사천이백육십이에요. 여기다가 지금 이제 이틀 남았는데, 아니다, 이틀이 아니고 하루 남았는데, 사천이백육십이로 지수가 뭐 간다고 해서 콜옵션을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급등 쪽에 아래쪽으로는 또 오백사십이 또 미결제가 제일 많고 하니까. 근데 이거 죄다 꽝 되겠는데 분위기가.
네.
예?
그렇게 변동성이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콜, 이 콜이든 풋이든 이거 이렇게 비싸게 이거 뭐 지금 시세가 형성돼 있는데 매겨주겠습니까 이게?
네.
어.
네.
<laughs> 그러면 이게, 이게 그냥 왔다 갔다 하다 마네. 오늘 내일은 지수는. 그 와중에 이제 업종 따라 종목 따라 이제 날아가는 날아가고 뭐 이런 와중에 어, 딱 이 패턴은 어떻게 변하질 않죠.
네, 지,
장 한번 이렇게 며칠 동안 백 포인트, 이백 포인트씩 움직이고 나면 옵션 시장에 드글드글하고 옵션 프리미엄 올라가고.
네, 한번 크게 수익을 내보자 하는 그런 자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러면 저, 저 코쟁이들이 매겨주냐고 그거를. 그래, 당신 콜로 한번 대박 나서 풋으로 한번 대박 나서 할 거냐 말이지. 그걸 갖다가 전부 그냥 내일 오후 세 시, 네, 세 시 반쯤 가면 이제 다, 다 이제 시간같이 꽝 되는 거죠.
네.
음, 그러네요. 뭐 그것도 근학으로 사는 분들도 계시니까. 예.
그래서 질문이요.
질문.
<laughs> 질문을 해주셔야.
아, 질문이 아니고 그냥 시장 상황을 한번 그냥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laughs> 어. 아.
딱 설마 했는데 역시 옵션 시장은 난리가 났네요.
음.
어, 뭐 있을라나 싶어가지고.
네.
어, 네.
아니, 그래서 지금 시장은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은 거예요? 지금 변동성이 워낙 크니까요.
네. 어, 일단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지금 시장 자체, 우리나라 증시 자체의 흐름이 전 나쁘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나쁘지 않다.
음,
좋죠. 어떻게 보면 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상승분의 칠십 퍼센트를 만들어냈다라고는 하지만 그 부분도 저는 당연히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시장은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대한유화라든지 그동안 뭐 시장에서 많이 부각되지 못했었던 정유나 석유화학 쪽 같은 경우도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
추가적으로 오늘도 보시면 예전에 엔씨소프트 여쭤보셨던 것 같은데 엔씨소프트와 뭐 위메이드 같은 게임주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예.
어.
펄어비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동안 시장에서 많이 부각이 되지 못했던 쪽으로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 주가의 상승폭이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많이 올라간 쪽, 그러니까 방송에서도 저도
어,
네.
반도체 이야기를 가장 많이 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반도체가 아니라 다른 쪽에서 매매를 하셔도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선순환이 되는 과정에서 오늘 보시면 게임주가 올라오죠. 며칠 전 같은 경우는 또 타이어주들이 올라왔거든요.
네.
며칠 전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뭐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는 뭐 이차 전지 소재 쪽과 그리고 회로박이라고 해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기판에 들어가는 회로박이라고 해서 동박에서 이제 파생되고 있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도 적자에서 흑자 전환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어느 정도 올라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네.
네.
지금 시장이 그동안 관심이 없었던 쪽에서 관심이 관심이 없었던 쪽에서 실적에 대한 개선 기대감이 있다라고 한다면 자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내 순서를 좀 기다려볼 필요가 있지
내
아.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순서를.
그러니까 이게 계속해서 쫓아가면 안 되거든요.
음.
제가 어 얼마 전에 무슨 이제 통계를 하나 봤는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주식 투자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오십사 퍼센트 정도가 손실 계좌를 들고 있다라고 해요.
예.
아.
근데 그게 올해만 그런 게 아니라 어 얼마 전부터 뭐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현재 계좌 상황을 말씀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오십사 퍼센트 정도의 투자자분들께서 아직까지는 손실 계좌를 들고 계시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만 매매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열 분 중에서 일곱 분 정도가 수익 매도를 하셨대요.
음.
근데 좀 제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열 분 중에서 일곱 분 정도가 수익 매도를 하셨답니다.
예.
근데 지금 칠월 달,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매도를 하셨거든요.
매도?
매도를 하셨습니다.
네네.
근데 십, 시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하고 계시거든요.
예.
근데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현금은 매도를 하고 있고 신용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어.
음, 음.
상반기 때 주식 투자를 현금으로 정상적으로 하신 분들은 수익을 챙기신 분들이 많고 내가 이제 수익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빨리 따라 붙어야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께서
네.
음흠.
신용을 사용하셔가지고 최근에 많이 매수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좀 걱정이 되는 것이 올라가는 종목들 업황이 좋다라는 부분들 저는 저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어, 그래도 이제 기업이라는 것이 결국에는 value를 어느 정도 따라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속도적인 측면에서 과열이 됐다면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그래도 좀 더 마음 편하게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서
아.
음.
내 순서는 돌아올 수 있다. 다만 그 내 순서가 너무 작은 기업들이나 시장에서 너무 테마성만 가지고 가는 종목군들이 아니라 뭐 앞서 말씀드린 화학이라든지 향후에 개선이 될 수 있는 큰 업황과 연동이 되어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전 지금도 매력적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내 순서는 돌아올 수 있다.
네.
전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길목 지키기.
예.
네.
<laughs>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